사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. 작년 시월 이십구일 이태원 참사가 지난 지 일 주년이 되었습니다. 용산구청과 경찰서는 서로 책임을 떠넘기고 있고 더 높은 지위에 있는 공무원들은 나몰라라 하는 상황입니다. 유족들에게는 사고 이후 납득할 만한 대처도 충분한 지원도 없었습니다. 오히려 사회와 정부가 이 차 가해를 하는 꼴이 되었습니다. 유가족들이 원하는 책임자 처벌과 진상규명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게 하시고 대한민국에서 길거리를 걷다가 죽게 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참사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지켜주소서.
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. 오백 년 전 종교개혁자들이 왜 근원으로 돌아가자고 외쳤는지 성찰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. 복음의 진리를 바로 세우고 참된 교회를 이루고자 몸부림쳤던 믿음의 선배들의 고뇌와 그 거룩한 일을 위해 몸바쳐 헌신했던 그들의 열정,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타협하지 않고 아니오라고 외칠 수 있는 용기가 있게 하소서.
세계 평화를 위하여 기도합니다. 최근 보급형 말라리아 백신이 개발되었습니다. 현재 전 세계적으로 매년 백만 명 넘게 말라리아로 사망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새로운 말라리아 백신은 이미 이 년 전에 나와 있는 백신보다 반값 가격으로 널리 보급될 수 있습니다. 지구촌 더 넓은 곳에서 백신을 접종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. 과학이 발전하며 생명을 죽이는 기술보다 살리는 기술이 더욱 개발되게 하소서.